안녕하세요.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입니다. 어, 부동산 세법 백문백답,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내용이 좀 많다 보니까 조금 길어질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뒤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네, 개정세법에 따른 취득세부터 보겠습니다. 어, 주택 관련된 취득세율인데 조정대상 지역, 그 다음에 비조정대상 지역. 일 주택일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 비조정대상 지역은 이 주택까지도 일반 세율입니다. 일 내지 삼 퍼센트. 그러나 조정대상 지역에 들어가면 이 주택부터 팔 퍼센트, 삼 주택 십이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비조정대상 지역이라 하더라도 삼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 그 다음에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주택을 취득하면 무조건 십이 퍼센트입니다. 네, 아, 오피스텔 경우에 만약에 이걸 주거용으로 취득하는 경우에 중과되는지에 대한 질문인데, 취득세를 내는 시점은 이제 등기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아직 이걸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선은 일반 취득세 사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요. 추후에 만약에 주거용으로 전환이 된다 그러면 중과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중과 내지는 비과세 요건의 기준이 일 세대입니다. 일 세대라고 하는데 일 세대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그럼 보면은 주민등록법에 따라서 어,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된 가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배우자와 어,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세대를 분리해서 거주하더라도 일 세대로 간주, 간주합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뭐, 어, 주소가 다르다든지 내지는 삼십 세 미만의 자녀가 주소가 다른 데 있다 하더라도 그건 일 세대로 본다, 그런 뜻입니다. 나중에 그, 그 세대 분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내용으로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자녀, 취업하여 소득이 있는 경우, 이 경우에 세대원에 포함되는지, 만약에 주민등록을 분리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일 세대일 거고요. 근데 만약에 삼십 세 미만인데 미혼이다, 그런 자녀가 취업을 하고 있다, 주민등록도 분리했다, 그러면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상의 소득이 있다는 게 인정이 되면 그러면 세대 분리가 인정이 됩니다. 즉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중위소득이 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약 백팔십삼만 원인데 월 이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소득을 올리고 있다. 그런 경우라면 저 세대 분리를 인정을 해줍니다. 단 미성년자라면 만 십팔 세 이하입니다. 미성년자라면 소득 요건이 이런 요건이 충족이 된다 하더라도 세대 분리가 안 됩니다.
네, 만약에 이제 부모님을 어, 봉양하기 위해서 동거를 한다. 그래서 세대를 합가를 했다. 주민등록을 옮긴 겁니다. 그래서 뭐 아버님이 옮기든 아니면 자녀분이 옮기든 옮겨서 합가가 됐습니다. 아, 그런 경우에 어, 일 세대 기준을 어떻게 보느냐 그런 경우인데, 이거는 자녀가 만약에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동거 봉양하기 위해서 세대를 이루고 있는 경우 어, 각각으로 본다, 세대를. 아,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 어, 삼십 세 이상의 자녀, 또 혼인한 자녀, 삼십 세 미만의 자녀로서 만약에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어, 이런 경우가 이제 세대 분리 요건에 해당되는 내용들입니다. 네, 주택수를 계산할 때 만약에 부부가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다 그러면은 어, 세대가 같은 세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어, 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어, 뭐 반반씩 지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어, 주택수가 한 개죠. 그런데 만약에 동일 세대가 아니라 어, 다른 사람하고 만약에 지분을 가-, 공유하고 있다. 어, 그렇다면 당연히 그건, 어, 다른 사람이니까, 어, 가족도 아닌데 그런 경우에는 각각 일 주택으로, 어, 계산이 됩니다. 다음은, 어, 주택을 상속받은 경우입니다. 어, 상속받은 경우에는, 어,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는, 어, 주택수에 포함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 년 동안은 괜찮고요. 만약에, 어, 오 년 이내에 뭐, 뭐, 어, 추가로도 주택을 취득했다. 만약에 그게 일 주택이다. 그럴 경우에는 앞선 상속받은 주택은 어차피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반 세율을 적용해 주-, 어, 준다. 그런 뜻이고요. 입주권, 분양권, 오피스텔이 당연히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들도, 어, 만약에 오 년 상속이 됐다. 그러면 상속 개시일부터 오 년 동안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오 년이 지났다. 그러면은, 어, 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오 년이 지났을 경우에는, 어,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데 누구의 주택으로 포함이 되느냐? 그러면 상속 지분이 가장 큰 사람의 주택으로, 어, 판단이 되고요. 만약에 가장 큰 지분이 뭐 동등한 사람이 두 명이 있다. 그러면, 어, 그 우선순위가 또 달라지는데, 그때는 이제 만약 혹시 거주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거주하는 사람, 어, 그래도, 어, 거주하는 사람 다 거주, 같이 거주하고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연장자 순으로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만약에 주택을, 어, 산정할 때, 주택수를 산정할 때 오피스텔의 경우 시가표준 일억 이상, 일억 이하인 경우에는 제외되는데, 그럼 나머지는 어떠냐? 그러면 입주권, 분양권도, 어, 제외되냐? 그런 얘기인데, 입주권하고 분양권은, 어, 가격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여기서 오피스텔의 그, 어, 뭐 시가표준액 일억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어, 건축물과, 어, 부속토지의 합입니다.
네, 다음은 이제 분양권과 입주권도 어, 취득세 중과가 되는지. 어, 분양권하고 입주권 자체가 취득세 과세 대상은 아니죠. 그러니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에 그때 취득세가 부과가 되고요. 단 아, 준공되기 전이라도 분양권 입주권이 이제는 이제 주택수에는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분양권 입주권을 가지고 있고 또 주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그 주택을 매, 매매한다, 양도한다 그러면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이제 중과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취득할 때는 아직 취득세 중과 대상은 아닙니다. 네, 다음은 이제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인데, 어, 오피스텔이 만약에 어, 재산세 과세 대상, 아, 과세 대상에 주택으로 규제돼서 만약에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가 됐다. 아, 그러면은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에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아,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취득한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 만약에 그 이전에 아, 계약을 체결했다든지 취득했다 이러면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취득한 신규 취득분부터 만약에 주택 재산세가 과세됐다 그러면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네, 만약에 이제 오피스텔을 과거에 누가 가지고 있던 거를 새롭게 취득을 한 겁니다. 신축이 아니고. 그래서 만약에 승계 취득할 경우에 어, 주택수에 포함이 되느냐, 이거에 대한 질문인데, 만약에 이제 새롭게 어, 본인이 취득한 이후에 어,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가 됐다 그러면 주택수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에 포함이 되는지인데, 오피스텔 분양권은 이게 상업용일지 아니면 그 주거용일지 아직 구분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분양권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추후에 결정할 문제지 지금 분양권 자체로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 예외 없이 주택수에 포함되냐, 어, 내지는 중과세율이 적용되는지에 대한 질문인데, 어, 가정 어린이집을 취득하거나 소유할 때는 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약간 공익, 공공의 목적 이런 경우에는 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취득 후 일 년이 경과할 때까지 에, 가정 어린이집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또 가정 어린이집으로 삼 년 이상 사용하지 않고 어, 매각이나 증여, 전용하는 경우, 어, 삼 년이 경과한 경우를 하더라도 어, 다른 용도로 전용한 때부터는 어, 주택소득이, 아, 소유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에, 공공목적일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이사가기 위해서 주택을 추가로 취득한 경우 어, 중과되는지, 이 주택이 됐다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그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가 거주지를 이전하기 위해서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된 경우, 일시적 이 주택이라는 뜻은 어, 요건에 맞는 일시적인 거란 뜻입니다. 일시적인 게 뭐 한도 끝도 없이 일시적, 일시적이라는 게 아니고 이 경우에는 그냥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는 겁니다. 요 요건만 만족시켜주면. 어, 어떤 경우냐? 어, 아, 일단은 일시적 이 주택으로 인정이 되면은 그냥 일반 세율로 어, 신고납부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종전주택을 어, 처분하지, 기간 내에 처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는 경우, 그때는 이제 이 주택에 대한 세율을 어, 추징하게 됩니다. 가산세가 붙겠죠, 당연히. 추징이라는 거는 어, 나중에 에, 다시 한번 따져보고 어, 계산이 잘못됐다 그러면 어, 추징하는 건데, 그때는 가산세가 당연히 붙습니다. 여기서 이제 언제 처분해야 되냐 그러면 종전주택을 일반인 경우에는 삼 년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종전주택하고 신규주택이 모두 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다 그러면 일 년 이내에 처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새로운 집을 추가, 추가로 취득하고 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어, 처분해야 됩니다. 어, 네. 일반 지역인 경우에는 삼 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시적으로 이 주택자로 보고 이때는 양도소득세도 비과세 되는 거죠. 네, 앞선 사례에서 말씀드렸던 일시적 이 주택이라는 거는 어, 비록 어, 현재 어, 순간적으로 어, 일정 기간 동안 이 주택이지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해당이 된다는 그런 전제로 일시적 이 주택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주택자가 이사하기 위해서 집이 한 백 채 되는데 어, 이사하려고 하나 더 했다. 어, 이런 경우에도 그러면 어, 어, 뭐죠? 일시적 이 주택으로 보느냐? 그런 건 아니란 뜻입니다. 어, 일시적 이 주택이라는 건 말 그대로 비과세 요건에 충족되는 경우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한 다주택자다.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중과세, 중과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네, 이제 일시적 이 주택 중에서 만약에 이제 그 주택이 아니라 분양권을 받았다. 어, 그런 경우에는 언제까지 처분해야 되느냐? 그 분양권은 입주를 못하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은. 어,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준공 후, 어, 주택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만약 그게, 어, 종전주택하고 신규주택, 분양권 받은 그 신규주택이 모두, 어, 조정대상 지역이다. 그러면, 어, 이것도 일 년 이내에, 어, 종전주택을 처분해야 됩니다. 네, 이번 사례는 별표 다섯 개입니다. 아, 주택 무상취득, 증여죠. 중과세입니다. 만약에 주택을, 어, 증여받았다. 그러면 취득세가 중과된다는 뜻입니다. 어느 지역, 어느 경우냐? 만약에 조정대상 지역이고 그게 만약에 삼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 어, 중과세율 십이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만약에 지분으로 만약에 받아서 이 삼억 원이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어, 판단 기준이 아닙니다. 어, 십 퍼센트를 받든 단 일 퍼센트를 받든 그 집이 만약에 어, 저 삼억을 초과했느냐를 따지는 거지, 어, 이게 지금 뭐 지분의 가격 가치가 삼억 원이 되느냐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이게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과 삼억을 초과하는 어, 주택을 자녀에게 만약에 증여했다면 십이 퍼센트 신고하셨는지, 어, 기존에 신고를 이미 하셨다면 어, 세무사를 통해서 어떻게 신고를 하셨는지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냥 두시면 어, 과소신고 가산세 십 퍼센트 혹은 약간 부정한 방법으로 국세청에서 인지하면 사십 퍼센트의 가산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어, 만약에, 어, 서울에서 내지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어, 비싼 아파트 삼억을 초과하는 아파트를 자녀에게 증여를 했다. 그럼 증여, 어, 자녀분이, 어, 증여세를 얼마를 냈는지 세무사한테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도, 어, 설명드린, 어, 내용이 좀 약간 중복되는데요. 만약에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전에 취득한 업무용 오피스텔이다. 어, 그러면은 만약에 그걸 전환할 경우에 아파트, 어, 주택으로, 어, 전환할 경우에 주택수에 포함되느냐 그런 얘기인데, 말씀드렸듯이 오피스텔을 취득한 시점이 만약에 팔월 십이일 이전이다. 내지는 이때, 어, 이전에 분양 신청까지 해서 계약을 했다. 그러면 무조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취득한 주택만, 오피스텔만 그게, 어, 해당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네, 이상으로 부동산 개정세법 백문백답 이천이십일 년부터 적용되고 있는 내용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다섯 번의 강좌 다 들어주시냐고 고생하셨고요. 어, 그 내용이 좀 많고 그러니까, 아, 가능하시면 좀 반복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실 텐데요. 혹시, 에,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어, 문자나 또는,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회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의 부동산 절세 설계, 어, 제임스 컨설팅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